권성동이 입장을 냈는데 그 회장님이 자기 찾아온 거는 그 뭐야 그, 그 배상윤 회장과 상관없이 민주당 쪽에 뭐 여덟 명, 여덟 명 플러스 알파인가?
예. 예. 예.
뭐 해가지고 쌍방울에서 정, 뇌물을 줬다.
음.
그거를 폭로하기 위해서 찾아온 거다. 뭐 그렇게 주장하더라고요.
그 우리 상민이 얘기는 안 하고요?
배상윤의 배짜도 안 끝내고, 그러니까 회, 예, 회장님 만난 거는 인정.
통화, 통화한 것도 안 했다고 그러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조 회장님 만난 건 인정하는데 조 회장을 만난 거는 조 회장이 민주당이 쌍방울에 뇌물 먹은 게 있어서 그거 폭로하겠다고 찾아와서 만났을 뿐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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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권성동 녹취를 들어보면 뭐 그렇게 수사에 협조하면 우리도 뭐 해줘야지라고 얘기하고 그 뒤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 뭐 사람 이름이랑 뭐 인원수랑 금액은 뭐 내가 얘기 안 해도 조 회장이 잘 아니까 이런 말을 해요.
예. 예. 예.
거기서 인원이라는 말이 쌍방울이 그 민주당 국회의원 중에 몇 명한테 뇌물을 먹였는지 그 인원 얘기하는 거다.
예. 예, 예.
그 이렇게 얘기해요.
음.
<laughs> 그 인원 얘기가 뭐예요? 몇 명인지는 내가 뭐 말 안 해도 조 회장이 잘 알 테니까 이러는데, 예, 예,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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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가 쌍방울 아시다시피 열일곱 명이 구속됐습니다. 성태까지 해가지고요. 우리 이곳에요. 용수까지 다 들어오고요. 자, 지금 케이에이치를 지금 이제 타겟을 먹고 갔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작년에요.
예, 예, 예,
작년에도 타겟을 먹고 갈 때, 에, 지금 상윤이 부인, 그러니까 우리 큰재수 씨, 엄마, 엄마까지 지금 그룹의 회장 부인이면서, 어, 블랙리스트가 되어 있습니다.
음, 예, 음, 예, 아,
신용불량. 예? 그렇게 국세청에서 이 국민의힘에서 그렇게 망가뜨려 놨어요.
예, 아,
이 가정 자체를. 예? 그러면서 지금, 지금 장철원이가 한 분이 지금 그룹 이끌어오고 있는데, 장철원에서부터 지금 다 지금 구속시킨다고 난리가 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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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돈, 돈이라면은 우리가 해주는데 다른 건 모른다.
예, 음, 음,
그게 이제 그런 얘기 이제 협, 협의가 된 상황은 있었죠.
네네.
구속을 안 시키고 돈을 우리가 얼마를 보내겠다.
그게 이제 사십억이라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정확하게 따지면 이제 사십팔억이 되죠.
사십팔억이요?
네, 정확하게 하면 사십팔억이 되죠.
그거 어떻게 계산이 나온 거예요? 사십팔억은.
<laughs> 아무튼 지금 이게 사십팔억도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죠.
예,
얘들 우리 그 임원들, 그, 저 케이에이치, 그 당시에 뭐 확인해 보시면 케이에이치그룹의 부회, 강원개발의 부회장으로 있었습니다.
예, 강원개발 부회장, 예, 예.
예, 예. 모형도 아마 거기 제, 저기 있을 그 지갑에 아직도 있, 어, 보시세요.
음. 아, 명함 봤어요. 예, 예,
그래서, 어, 우리 배회장 건 외에 나중 모든 건 건 by 건으로 해서 가자.
예. 네. 음.
당신 이렇게 도와주면 이렇게 가겠다. 그리고 우리 상윤이는 어, 어, 얼마 얼마에서 얼마로 끝내자.
음. 네.
이렇게 지금 마무리가 됐던 거죠.
아.
권성동이하고 저하고는.
그게 근데 거기 권성동이 사람 이름 뭐 인원은 내가 얘기 안 해도 알잖아.
네.
그 거기서 인원이 뭐예요, 인원?
구속시킨 인원들이요, 우리. 예, 예, 예.
아, 그럼 그, 아, 그럼 케이에이치에서
예, 쌍방울은 열일곱 명이 구속이 됐어요. 지금 근데 우리 케이에이치에서는 우, 우부회장이라고 있습니다.
음, 예,
이제 얘 이제 징역 살고 나왔는데 작년에 우부회장이 이제 지금 이제 제가 제 대신 이제 지금 강원도 가 있습니다.
예, 예, 예,
평창에 강원개발에 가 있는데 얘까지 해서 세 명밖에 저희가 구속이 안 됐었어요.
네, 네, 음,
그래서 나머지 인원들 전부 잠천원이니까 다 구속을 시키겠다고. 그럼 마비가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계속 으름장을 놓았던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그거구나. 그러면 구속을 아예 안 시킬 수는 없으니까 최소한은 구속시킬 거고, 그러니까 이름이랑 인원은 내가 말 안 해도 이거는 케이에이치 쪽에서 이제 이 정도 선까지만 구속시켜줘라.
예, 예. 예, 예, 인원을. 예, 예. 알아서 제출하라는 얘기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그 얘기구나.
그리고 이제 돈은 이제 신사임당으로 직접 내가 갖다 놓겠다 하고 얘기 협의가 끝난 거죠.
예, 다
그거는.
아, 그게 사십팔억이고,
예. 근데 원래는, 어, 권성동 이 친구하고 만나는 게 잠실 롯데호텔이 아니었고요.
예,
삼성동 봉은사 옆에 인터컨티넨탈 그 새로 진 인터컨티넨탈 호텔이 있습니다.
음, 네,
거기 이 층에 거기 브이아이피룸을 예약, 예약을 해놨어요.
음, 네, 예, 예,
만나기로 한 시간에 그날. 그러니까 상민이하고 통화한 날이죠.
음, 네,
만나기로 시간에 거기 예약을 했는데 분명히 전화가 왔습니다.
음, 예,
권 박사가 전화가 와서 어, 자기가 지금 꼭 지금 강원도에서 내려가는 길인데 거기까지 가려면 아무래도 내가 이 삼십 분 늦을 것 같다.
예, 음,
어, 조 박사가 차라리 잠실 롯데호텔 쪽으로 이동을 해줘라.
아, 예.
그래서 이제 장소가 갑자기 변경돼서 안 그랬으면 거기서 완전히 그날 어떤 그림이 하나 나왔죠.
<laughs>
실제로 그걸 다 준비하고 있었으니까.
그럼 권하고는 최종적으로 작업이 된 거예요? 아니면 돈도 받나요?
다 끝난 거죠, 얘기는. 아니, 그거는 이제 뭐 증인이 있으니까, 예, 증인이 있고 아마 거기에 보면은 어, 권성동이를 멀리서 찍은, 앉아서 있을 때 찍은 사진 하나 있을 겁니다.
음, 예, 예,
저하고 찍은 사진 말고.
예,
권성동이 저하고 이제 이렇게 앉아서 얘기 대화할 때 커피숍에서 멀리서 누군가 하나 찍은 게 있습니다.
음, 예, 예, 아, 예,
권성동이만 이렇게. 그래서 그걸 저한테 보낸 게 있습니다.
네,
그 친구가 이제 모든 걸 다, 그 현장 상황, 돌아가는 상황, 모든 걸 다 알죠. 왜? 그 친구가 이, 권성동이하고 친구고, 이 친구는 저하고 또 오십오 년 된 친구고, 그래서 친구가 된 거죠.
예, 아,
우리 셋은. 그래서 친구가 된 거지, 어영부영 누구 소개를 이렇게 만난 게 아닙니다. 그냥 비즈니스로 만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친구와 친구끼리.
뭐 지금 막 그랬으면 권성동이 책임지고 해결했어야지. <laughs> 그 배 회장님이 진술을 바꾸신 거예요? 처음에 나 협조 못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틀어진 거예요?
엠비엔하고 이제
저기 뭐야, 인터뷰를 먼저 따라 그랬어요.
권성동이?
예. 그래서 엠비엔의 사회부장, 그 다음에 엠비엔의 대표이사, 지금 대표이사 이, 이, 저기, 이동원이, 예?
아, 예, 예,
이동원 만났어요.
음,
만나서 이제 그 캄보디아에 지금 담에서 있는 우리 상윤이하고 전화 인터뷰를 딸라 그랬어요.
예, 네, 네.
그 카메라까지 다 그 엠비엔에서 했고요. 했는데, 어, 급하게 이제 저한테 전화 온 게 뭐냐면은, 네, 내가 도망다니면서 이거 땄다면 큰일 난다 그럽니다. 잠깐 유보시키죠.
그러니까 그거 따, 그거 딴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검찰 쪽이 원하는 진술로 딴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게 하려고 준비가 돼 있던 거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배 회장님이 권성동이 원하는 진술을 거부하신 거네.
그렇죠, 그렇죠.
그, 그, 그러면 안 된 거고.
못하겠다고 한 거죠. 네, 형님, 이거 이렇게 우리가 들어갔다는 갖고 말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유보시키죠. 그래서 유보를 시켜놓았다는 겁니다.
그럼 권성동 받은 돈 토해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데 이제 뭐가 있냐면 상윤이가 이제 잡혔거나 자기네 들어오거나 했을 때 검찰 자기가 전화 태워보시면 알면 검찰 떠난 지는 오래됐지만 내가 그래도 해주겠다고 이제 얘기는 끝나 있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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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아.
외형상 실질적인 내막은 그렇게 돼 있지만 실질적인 내막은 예, 우린 케이에이치는 무조건 살려줄게.
그러면,
앞으로 삼 년 남은 동안에 살려줄게.
예.
삼 년 남았지 않습니까?
예.
작년에.
예.
살려줄게라고 이제 확답이 끝난 거 얘기가 다 끝난 거죠.
그래서,
교통정리가. 네.
아, 사십팔억 현금을 받으면 기분 좋겠다.
아니, 저희는 더 내놓죠, 사실요.
<laughs>
지금 작년에 하얏트 호텔 팔아가지고 유월 삼십일 날 오천억 받았대요, 잔금이요.
아니, 사실, 예. 그, 그 하얏트 때문에 손해 많이 봤다던데? 아, 아니에요?
손해는 안 봤죠. 이득 봤죠.
아, 그런가요?
왜냐면 지금 저쪽 위에, 저, 저, 홍, 홍라리 여사 집 위에, 거기 집은 그, 저기, 연립주택 지을 땅, 그건 남아있으니까 버는 거죠.
예. 예. 예.
그 땅이 돈이 얼마인데요.
아, 그래.
주차장 위에 땅이 있습니다.
음.
요거는 지금 산 가격보다 더 받고, 한 삼천억 정도 더 받고 팔았지 않습니까, 이번에.
예.
작년 유월 삼십일 날 잔금 받은 거예요.
예.
그 나머지 뭐 지금 남아있죠. 안 팔아도 되는데 왜 팔았냐면 홍천에 그 카스카디아 있지 않습니까, 골프장.
예.
우리나라에 지금 아마 일반 골프장에서 제일 비쌀 거예요.
예. 배 회장님은 팔월 달에 들어오신대요, 언론에.
예, 아, 지금 들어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 전부터 하려고, 원래는 작년 사월 달부터 들어온다, 들어온다 그랬던 거예요. 이게 작년 사월 달인가 이월 달부터. 그리고 작년 사월 십일일에 총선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 총선 시기에 맞춰서 들어오자고 얘기가 이게 원래 코치가 짜져 있던 거였어요. 그래서 들어오면서 인터뷰를 하자.
음.
공항에서.
아, 예.
이렇게 얘기가 됐던 거죠.
그러니까 배상윤 회장이 원하는 진술을 해줬으면 들어왔는데, 예, 그냥 나는, 나는 그건 못하겠다.
그렇죠. 안 하고 이제 제가 이제 형님 이러다 우리 잘못하면 진짜 죽습니다.
좀 생각 좀 하게 시간을 주시죠. 이래서 이제 유보를 시켰던 거죠.
그래도 회장님 의리가 있으시네.
아, 상윤이 이렇게 있대. 만나보시면 알지만 상윤이 이렇게도 있고, 물론 성태도 배팅이 크지만 상윤이는 말없이 큰 놈이고 성태는 시끄럽게 큰 놈이고 배팅이.
예.
예. 그런 관계지 다른 건 없습니다.